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아드라실 38시즌 영상을 진행을 할 건데요. 제가 오늘 영상이 늦은 이유는 제가 오늘이 월요일인지를 몰랐어요. 예, 날짜 감각을 잃어버려가지고 월요일인 걸 한참 뒤에 알았습니다. 심지어 일어나고서 한참 지나서 알았어, 월요일이라는 사실을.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월요일이 온지 안 온지도 모르는 상황은 A3하고 처음인 것 같은데, 예, 아무튼 그래서 조금 늦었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 다음부터는 일찍 일찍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드라실 시련 이번 시즌은 어려운 난이도가 개인전에 좀 있어요. 개인전에서 어렵다라기보다는 그 한 방에 죽는 상황이 오니까 그 점을 좀 조심하면서 클리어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개인전 쉬움인데 이렇게 시작하면 빨간맛 무슈롱 있어요. 얘한테 스킬 쓰지 마세요. 예, 스킬 빼시면 안 돼요. 저희가 잡을 거는 6시에 있는 방어형 이 친구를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스펙이 좀 애매하신 분들은 개인전 쉬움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조금 촉박합니다. 55초 안에 잡아야 되는데 PVE가 없으신 분들은 달성 보상을 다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뭐 180 무기 40강 기준으로 속도가 조금 애매모호하거든요. 제가 물론 PVE가 없어서 그런 것도 있고 뭐 여기서 기절 걸린 것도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스펙이 낮은 분들은 좀 신경을 써줘야 된다. 예, 생각보다 피통이 많아요. 그래서 저 배치기만 피해주시면은 딱히 어려운 패턴은 없고요. 시간이 조금 촉박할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잡자. 어지간한 180템 근처에 방어형 소울링커 있는 분들은 다 깰 수 있을 겁니다. 이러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개인전 어려움이에요. 개인전 어려움은 6시에 있는 우레를 잡아야 되는데, 예, 우레가 아니라 저 모래폭풍 저 친구를 잡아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려고 지금 틀어드리는 거예요. 공략은 일단 6시에서 잡는 건데, 여기 잘 보시면은 이 친구가 반피 정도 날면은 우리 그 메티움 비석 버프 마냥 버프를 좀 써요. 여기 보면은 몸에 둘리죠? 3분의 2가 달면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오라 같은 걸 뿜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데미지가 좀 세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킬을 좀 몇 개를 피해줘야 돼. 이런 거 장판 같은 거 있잖아. 이렇게 죽어버릴 수 있어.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때리면 돼요. 이제 이게 공략인데 방어형 꺼내주시고 6시로 뛰어가세요. 6시로 뛰어가시고 바로 이 모래폭풍을 잡으면 됩니다. 일단 뭐 CC기를 거는 건 없으니까 그냥 잡으시면 돼요. 뭐 기절이나 이런 게 없거든. 그냥 팍팍 쳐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잡다가 몸이 빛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스킬을 일부분 좀 피해주면서 해야 된다. 안 그랬다가 죽습니다. 아까처럼. 네, 그냥 맞았을 땐 안 아프잖아요. 이제 이렇게 버프 들어가면 30% 되니까 또 이 밑바닥에 검은 오라 보이시죠?
이때부터 데미지가 팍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좀 많이 세져요. 그래서 저런 장판 같은 거는 꼭 피해줘야 돼. 얘도 보면은 제 1S 피나는 거 보면 알겠지만 그냥 스킬 자체가 세져서 일직선도 데미지가 꽤 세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러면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쉬움 2인입니다. 쉬움 2인도 이렇게 무시롱 서 있는데 무시하세요. 예. 얘한테 스킬 쓰면 안 돼. 가운데에서 빙글빙글 도시면은 3시와 9시에서 타곤이 와요. 여기 움직이기 싫어하는 이 바코 있잖아요. 건들지 마세요. 건들면 움직입니다. 그냥 건들지 마시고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모아놓고 공격형 스킬 꼭 둘 다 맞춰주시고요. 그래서 이 뛰기 좋아하는 타곤 두 마리를 푹푹 치시면 돼요. 이 점프만 피해주면 된다고 보면 돼. 딱히 막 피할 게 없어요. 저거만 피하면 끝이야. 그래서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뛰기 싫어하는 바코가 오는데 의미 없어요. 그냥 잡으면 끝납니다. 심플하죠? 다음은 어려움 2인입니다. 어려움 2인은 여러분들이 방어형 꺼내시고 바로 12시로 가세요. 이번 시즌은 방어형이 많아요. 12시로 그냥 쭉 뛰어가면은 우레 있어요. 저 우레를 잡으시는 게 목표입니다. 저 뇌신 우레만 잡으시면 됩니다. 저 우레를 방어형으로 툭툭툭 치면은 이렇다 할 패턴이 저 방금 전에 저 도발이거든요. 저 도발은 피해주세요. 저 도발 걸리면은 여러분들 그 스킬이 그냥 끊어져서 빡 풀려. 저 파란 장판이 도발이거든. 저 파란 장판은 꼭 피해주세요. 저거 안 피하면은 여러분들 스킬 다 엄하게 빠져가지고 클리어 속도가 느려지니까 저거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3인 쉬움입니다. 3인 쉬움 같은 경우에도 중앙에 서 있으시면 돼요. 중앙에 있으면은 지원과 방어형 이 두 가지가 오는데 솔직히 방어형, 지원형 둘 다 꺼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지원형 꺼내고 같이 때려도 상관없어 보여. 아니면은 우리 팟에 지금 카밀로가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비슷하게 피가 빠지더라고요. 전부 지원형인데. 그래서 일단은 끼다가 뭐 방어형 피통이 많아지면은 방어형 껴서 마무리 하셔도 되고 그렇지 않다면은 그냥 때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때려주시면은 클리어. 이번 주는 타곤이 되게 많아. 네, 별거 없습니다. 그냥 잡으면 이렇게 끝이 나요. 다음은 3인 어려움인데요. 3인 어려움은 3시에 방어형 친구가 있어요. 또 방어형이에요. 저 광포한 파이야, 저 친구만 잡으면 됩니다. 저 친구 타겟팅 찍어주시고요. 그냥 열심히 때려주세요. 이 친구들도 비석 버프 쓰는데 예, 가짠치 않으니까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별로 안 셉니다. 그냥 파이어만 집중 타격.
파이어 파파파파박 때려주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되는 스테이지입니다. 뭐 이렇다 할 공략이 없어요. 저 번개 좀 아플 수 있긴 한데 뭐 맞아줄 수가 없는 패턴이라서. 예. 이러면 깔끔하게 클리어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시련의 상자에서는 예, 깔끔하게 500다이아를 얻었어요. 예, 저번에는 못 얻었었는데 티그론도 나쁘지 않지. 이 이벤트 영웅 장신구 올라가는 거 지금 버그거든요. 자동 등록 이거 등록만 된다고 답변이 왔는데 제가 한번 테스트 좀 해볼게요. 이거 제가 어제 문의했는데 표기만 이렇게 된다 라고 답변이 왔어. 근데 이제 시청자가 지금도 된다, 이거 다시 바뀐 것 같다 라고 했거든요. 그거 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 됩니다. 네, 이벤트 장신구 안 되니까 참고하세요. 이거 씨 된다고 해가지고 괜히 문의했잖아. 나 지금 설렜어. 되는 줄 알고 이거 다시 또 받으려면 또 귀찮아지는데, 어차피 오랫동안 액세서리를 지금 둬야 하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이렇게 10개 등록해서 2500개 승급도 하고, 오랜만에 장신구 합성으로 뽑아보겠습니다. 저번에 3000 다이아만에 성공했거든요. 개손해봤는데 나 3소켓이 필요한데 뭐 한 번 정도는 실패할 수 있죠. 세 번 더 실패하면은 제가 점점 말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이거 장신구 빚을 써야 돼서 일단 자기 합리화도 전부 끝났어요. 진짜. 야, 이거 4번에 성공해도 본전이거든? 저번에 손해봐서. 여러분들 절대로 합성은 하지 마세요. 제 생각에는 합성은 절대 안 주는 것 같아요. 장신구에 빚 쓰면은 또 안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 아니야. 그냥 하면 안 돼. 15%야. 진짜 15%라서 안 주는 거임. 야이씨! 마지막 합성. 이거 실패하면은 망한 거예요. 무조건 승급이 맞다. 무슨 합성이냐. 아, 창조손해, 씨. 두 번째, 아이, 왜 그랬을까. 액세서리 개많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은 이런 거 따라하지 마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